이번 사연은 집을 해줬다고 우기던 시모와 시모에게 잘하라고 꼰대짓하던 시누가 결국 이런 꼴이 되었다는 사연인데요. 못된 것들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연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십 년 된 삼십 대 후반 여자입니다. 여러분 혹시 시댁에서 해주지도 않은 것 가지고 생색내는 것을 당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며칠 전에 어이가 없는 사건이 있었거든요. 사회에서 아무리 정상적인 사람이라 하더라도 며느리가 생기면 자기 욕심을 부리면서 뭔가 한 몫을 하고 싶은가 봅니다. 더 이상 참지 못해서 한마디 해버렸는데 여러분 보시기에는 어떤지 한마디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랑 남편은 초등학교 일 학년짜리 남자아이를 하나 키우고 있습니다. 서울 소재 자가 아파트에서 살고 있고 맞벌이 하면서 돈을 모아서 식당도 낼 계획을 가지고 있죠. 저희 부부는 주변에서 알아줄 정도의 구두쇠들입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살고 싶었던 건 아니고 남편의 가정사 때문에 조금씩 생활 습관이 변하게 된 건데요. 시댁은 세탁소를 하면서 남매를 키워왔대요. 세탁소가 장사가 안 되는 건 아니었는데 시어머니가 살림을 잘 굴리지 못했다고 합니다. 사람 좋아하고 고스톱 치는 것도 즐기는 편이라 시아버지가 애써 모아놓은 돈을 한꺼번에 홀랑 날려먹고 주변 사람들 말 듣고 주식을 샀다가 다 잃어버리고 이랬나 봐요. 동생은 몰라도 남편은 이런 것들을 쭉 봐왔고 말은 안 했지만 시아버지가 힘들어하는 모습과 시어머니의 무책임한 행동들에 대해서 가슴 깊이 고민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남편 머릿속에는 기본적으로 돈은 남을 때가 아니라 애초에 벌었을 때부터 저축해야 한다는 마인드가 자리 잡혀 있었고 대학에 들어가자마자 과외를 해서 일 년 만에 오백만 원을 모으기도 했대요. 시어머니는 남편이 이렇게 돈을 모으는 걸 보면서 도와주어도 모자랄 판에 자기가 수중에 돈이 없으니까 조금씩 빌려달라는 말을 했고 남편은 금방 천만 원도 모을 수 있었지만 엄마 때문에 천천히 재산을 불려왔다고 하더군요. 저는 그런 남편의 모습을 보면서 상당히 책임감이 있다고 느꼈고 이런 사람과 결혼하면 삶이 그렇게까지는 어렵지 않겠다 싶어서 같이 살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새해가 되면 항상 저에게 한 해의 목표를 말해주었어요. 결혼하고 나서 첫 새해에 앞으로 십 년 안에 자가로 아파트를 가지자고 하더라고요. 우리가 앞으로 애도 키워야 하고 안정적인 생활을 하려면 아파트 하나는 가져야 할 것 같아. 월급의 절반은 저축하고 조금 아껴서 살더라도 그렇게 해보자. 물론 이렇게 사는 게 어려울 수 있지만 확신 있게 말해주는 남편을 보니 저도 그 길을 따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낭비하는 돈 없이 악착같이 살았던 것 같아요. 하루는 월에 백만 원씩 오 년 동안 넣어야 하는 적금 통장을 가져오더니 저한테 이게 끝나는 날 차를 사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저는 우리 형편에 무슨 차냐고 만류를 했지만 자기를 믿고 하자는 대로 따라와줘서 고맙다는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그래, 말을 그렇게 할 수 있으니까 어디 어떻게 되는지 보자고 생각하며 기다렸는데요. 진짜 오 년 뒤에 저에게 에스유브이 신형을 사서 줬습니다. 저도 해내기 어려워하는 저축을 그렇게 악착같이 해내는 걸 보면서 제 마음속에는 존경심 비슷한 것도 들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저희도 사천만 원짜리 반지하 전세에서 살다가 삼천을 더 모아서 이 년 만에 칠천 전세로 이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동네가 재개발된다고 해서 삼억 원대의 아파트를 분양받을 수 있게 되었죠. 반지하 살 때는 비도 새고 냄새도 안 좋아서 참기가 어려웠는데 그래도 시간이 지날수록 환경이 좋아질 거라고 말하는 남편을 믿고 꾹 참았어요. 그리고 남편 말대로 되었고요. 참 비참한 건 이때 시댁에서는 아무것도 해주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시댁에서는 저희가 그래도 서울에 살고 있으니까 알아서 잘 하겠거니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참 허리띠 졸라매고 있을 때 시누가 시어머니 생일인데 용돈 얼마 줄 거냐고 물어보기도 하고 시댁 보일러가 고장나서 장판을 다 뜯고 공사를 해야 할 때도 저희한테 다 내라고 했습니다. 주로 아가씨가 이런 요구를 주도해서 했는데 정작 본인은 시댁에다가 땡전 한 푼도 안 가져다 주거든요. 심지어는 성격이 개떡 같아서 직장을 진득하게 다니지를 못하니까 결혼할 때도 손을 벌리기도 했어요. 저랑 남편은 시부모님이 딸의 결혼을 위해 오천만 원씩이나 도와주는 상황을 보고 허탈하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뭐 어떻게 살든 관심도 안 가지더니 딸은 차별적으로 애지중지하는 것 같잖아요. 어떻게 그러냐고 시댁 정말 너무한다고 남편에게 하소연했고 남편도 답답했는지 한숨을 쉬면서 언젠가 돌려받을 날이 있을 거라고 하면서 참곤 했습니다. 뭐 거기까지는 이해를 한다고 쳐요. 문제는 시누가 무슨 문제가 있을 때마다 항상 저희를 걸고 넘어진다는 점이었어요. 제가 시어머니 생일 때에는 보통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 드립니다. 너무 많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이것도 시누 잔소리 듣기 싫어서 주는 거예요. 원래 삼십만 원 정도 선에서 선물과 함께 드렸는데 솔직히 그것도 적다고 생각 안 했거든요. 그런데 밤에 바로 시누한테 전화가 와서는 시어머니라고 무시하는 거냐, 맞벌이면 돈도 많이 벌 건데 부모를 공경해야겠다는 생각은 없냐고 지랄지랄을 하더라고요. 본인은 정작 어머님 집에 오지도 않아놓고 전화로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게 말이 됩니까? 뚫린 입이라고 함부로 말을 지껄이길래 그런 아가씨는 어머니한테 얼마나 해드리고 그런 말을 하냐고 되물었더니 혼자 갑자기 폭발해서는 시누알기를 개똥으로 안다고 앞으로 저 때문에 시댁에 편하게 올 수 있겠냐고 하면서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그 뒤로 남편한테 전화해서 왜 와이프 단속을 못 시키냐면서 짜증을 냈다고 했어요.
옛날부터 진짜 마음에 안 들었는데 이번 사건을 계기로 이 사람은 부끄러운 줄도 모르는 것 같아서 한번 걸리면 요절을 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러다 이번 달 중순 시아버지 생일날 일이 벌어졌어요. 시아버지는 간이 안 좋아서 거의 집에서 누워서 생활하고 계셨고 이런 기념일에 사람들이 찾아오면 일어나는 수준입니다. 젊었을 때 혼자 세탁소를 하느라 하도 고생을 하셔서 몸이 빠르게 망가진 건데요. 옆에서 돈을 따박따박 받아먹으면서 호의호식했던 시어머니는 건강하고 시아버지만 이러니까 너무 안쓰럽고 불쌍했습니다. 그래서 시어머니 생신보다 시아버지 생신을 더 살뜰하게 챙기게 되더라고요. 시아버지는 장남이라고 저희 남편 자취할 때 보증금도 대주시려고 하고 아이 태어났을 때 생활비 부족하지 않냐면서 뒤에서 챙겨주시려고 하기도 했거든요. 시어머니 알면 또 뭐라고 할 걸 아니까 조용히 용돈 붙여주신 적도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자가를 마련할 때도 이천만 원 정도를 도와주신다고 보내주셨는데 이것까지는 너무 죄송해서 다시 보내드렸어요. 시댁 식구들 아무도 저희한테 관심도 없는데 시아버지만 마음을 써주시는 게 너무 감사했죠. 그래서 몸이 회복되실 때까지는 저희도 힘이 되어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시아버지 좋아하시는 곰탕도 푹 고아서 가고 갈비찜, 잡채 같은 것들도 해서 찾아갔는데요. 남매 둘 중에 그래도 성실하게 살아가는 게 저희 가족이었기 때문에 시아버지도 반가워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제가 만들어 온 음식을 보고 요즘에 파는 거 사 먹으면 맛있는데 굳이 왜 고생을 하냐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지만 별로 대꾸도 안 하고 싶어서 시아버지가 잘 드시는지만 신경을 썼어요. 밥을 다 먹을 때쯤이 되니까 시아버지는 피곤하다고 주무시러 들어가시고 시누네가 과일을 사들고 도착을 했습니다. 달가운 사이는 아니니까 그냥 예의상 인사를 하고 말 섞기 싫어서 주방으로 설거지하러 들어가 버렸어요. 저는 시아버님 좋아하시는 배를 깎아서 방에 넣어드리고 바로 집으로 가려고 옷가지를 챙기고 있었는데요. 안 좋은 예감은 들어맞는 법이라고 했던가요? 시누가 오랜만에 봤는데 왜 대화도 안 하고 가려고 하냐면서 말을 걸었습니다. 속으로 진짜 제발 마주치기 싫은데 모르는 척 해주면 안 되려나 했지만 시누는 굳이 또 저를 앉혀놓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 했죠. 시어머니도 쟤는 맨날 시댁에 오면 웃지도 않고 저렇게 표정 구기고 있다고 하길래 이 타이밍에 집에 가면 또 안주거리가 되겠구나 싶어서 억지로 앉아 있었어요. 남편이랑 눈을 마주치면서 조금 있다가 가자고 눈치를 주고받았죠. 그 사이에 시누가 밥을 다 먹더니 요즘도 저축 많이 해요? 저번에 아파트 산다고 하지 않았나? 하면서 저희 집 경제 상황을 물어봤습니다. 괜히 솔직하게 다 말하면 또 돈 빌려달라고 할 것이 뻔하니까 그냥 잘 모아지고 있는 상황이라고만 둘러대고 있었는데요. 잠자코 있던 시어머니가 그게 누구 덕인데 우리 집에서 너희 안 도와줬으면 잘 모아줬을 것 같니? 라며 어이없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 저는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어서 벙쪄 있었고 남편은 엄마가 우리 집을 뭘 도와줬다고 그러냐고 웃으면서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너희 아빠가 이천만 원 도와준 거 모를 줄 알고 부모한테 고마워하는 것도 잘 표현해야지. 니네만 그 돈 받아먹고 입 싹 닦아? 라고 하는 거예요. 시모는 이미 돈을 해준 줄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렇게 의기양양했구나 싶어서 아니라고 아버님이 보내주시긴 했는데 다시 돌려드렸다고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아니에요. 다 돌려드렸고 그 뒤로 도와주신 거는 없었어요. 그리고 그 돈도 다 아버님 돈이지 어머님 돈은 아니잖아요. 이때까지는 딱 사실을 바로잡고 싶어서 한 말이었거든요. 근데 시어머니가 이 말을 듣더니 표정이 확 구겨지면서 돌려줬든 받았든 준 건 준 건데 왜 싸가지 없이 말을 하냐고 저한테 욕을 했습니다. 이게 지금 욕먹을 일인가요? 팩트 아니에요? 누구는 성질이 없어서 지금까지 참으면서 산 줄 아나 싶더라고요. 오늘은 좀 한마디 해야겠다 싶어서 받아치려 하는데 남편이 제 손을 잡으면서 톡톡 두드리더군요. 진정하고 그냥 넘기자는 의미였습니다. 그래서 시어머니랑 싸워봤자 나만 피곤해진다. 똥이 더러워서 피하지 무서워서 피하냐는 생각으로 그냥 알겠다고 하고 넘기려고 했는데요. 말이 심하네. 시어머니한테 이렇게 대드는 거 어디서 배웠어요? 우리 집 돈도 없는 집이라고 지금 무시하는 건가? 엄마 며느리 버릇 너무 안 잡는 거 아니야? 옆에 있던 <laughs> 신우가 분탕질을 하더라고요. 시어머니는 그 소리를 듣더니 더 흥분해서는 시아버지가 그동안 도와줬던 것도 새까맣게 있는 파렴치한에 시부모에게 모멸감이나 주는 자식들이라고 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돈이라도 받고 욕을 먹는 거면 아무 말도 안 하겠어요. 이거는 지금 돈도 못 받고 욕만 먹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시누이한테 무슨 말버릇이 그러냐고, 그러는 아가씨는 그렇게 부모를 공경해서 등골이나 빼먹냐고 해버렸습니다. 돈이란 돈은 싹싹 긁어다가 다 써놓고 자기 힘으로 살아온 오빠네한테는 어떻게 이렇게 대해요? 개념이라는 게 있긴 한가? 머리는 왜 달고 다니는 거예요? 이 말을 들은 신우는 이렇게 말을 하는데 왜 말리지 않냐고 남편에게 따지기 시작했고, 시어머니는 옆에 있는 휴지를 들어다가 저한테 던지려고 했어요. 저는 이 정도 된 이상 이판사판이다. 오늘 보고 말아버리자 생각하고 일어나서 소리를 지르려고 했는데 갑자기 남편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습니다. 진짜 염치도 없네 다들. 그동안 나한테 그렇게 했으면 내 와이프한테는 잘해줘야지. 나를 노예로 본 거야? 한 번이라도 아들 취급해준 적 있어?
평소에 가족들에게 한 번도 이런 말을 해본 적이 없던 남편이 화를 내면서 소리를 지르니까 다들 당황한 것 같았어요. 남편은 가족들에게 그동안 나한테 도움은 무슨 모아놓으면 뺏어가고 다 쓰게 만들었으면서 그렇게 당당하게 말할 입장이 되냐고 했고 시어머니는 부끄러웠는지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더라고요. 시누는 분위기 파악이 안 되는지 오빠가 지금 결혼하더니 너무 변했다면서 와이프를 잘 만나야 이런 상황도 안 겪는 거라는 둥 조언 따위를 하려고 했고 남편은 그 말을 듣자마자 시누 따귀를 날려버렸습니다. 말 그딴 식으로 하지 마. 그리고 네 앞가림이나 잘해. 능력도 없어서 집에다가 맨날 손이나 벌리고 있는 주제에 어디다 대고. 니네 언니는 그래도 너처럼 허랑방탕하게는 안 산다. 그리고 남편은 시누에게 한 번만 더 말을 함부로 하면 가만두지 않겠다고 하면서 저를 일으켜서 집으로 가버렸어요. 저도 처음 보는 남편의 모습에 깜짝 놀랐지만 그동안 많이 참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동안 아버지를 보면서 가족들을 위해 희생을 하고 참았는데 아버지가 아파져도 정신을 못 차리는 가족들을 더는 보기 싫다고 했습니다. 그 뒤로 어떻게 했냐고요? 시아버지가 집에 계시면 건강이 나아지지 않을 것 같아 병원에 입원을 시키고 시어머니랑은 연락을 싹 끊어버렸어요. 물론 용돈도 끊었죠. 시어머니는 저희가 이렇게 강경하게 나오니까 도대체 왜 이러냐면서 본인이 무슨 잘못된 행동을 했냐고 억울해했지만 남편은 시어머니에게 뭘 잘못했는지 알 때까지는 연락하지 말라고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알고 보니까 아가씨가 타고 있던 차도 실은 저희 남편 명의로 사준 거였더라고요. 남편은 네가 입을 잘못 놀린 결과가 어디까지 가는지 보라고 하면서 차도 빼앗아 버렸죠. 처음에 시누는 오빠가 그래도 자기는 끄떡없다고 하면서 자기 남편에게 사달라고 부탁하면 된다고 했는데요. 하지만 시누 남편도 시누 소비 습관에 불만이 많았고 차까지 빼앗겨 오니까 생활비 주지 않을 테니 직접 알바도 하고 식당 일이라도 하면서 돈을 모아보라고 했다고 합니다. 시어머니랑 시누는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되어버렸고 시누는 식당에서 설거지 일을 하면서 돈을 벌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시어머니는 망했다고 생각했는지 저에게 맨날 전화를 해서 한 번만 다시 마음을 돌려달라며 저에게 잘 지내자고 하긴 했는데 제가 받아줄 리가 있겠습니까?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고 차단해버렸습니다. 어머니, 있을 때 잘하셨어야죠. 똥이 무서워서 피한 게 아니라 더러워서 피했던 거예요. 똥밭에 구르기 싫으니까 다시 잘 지내자고 마세요. 이 뒤로 남편과 저는 더 화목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반성할 때까지 시댁 식구들을 안 볼 생각이에요. 가족이라는 게 서로를 위해주는 거지 흠을 잡고 시비를 거는 건 아닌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는 저희끼리라도 행복하게 지내려고 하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가족이니까 참는다는 말은 진상들이 착한 가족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개소리입니다. 가족 내 차별과 호구 등극은 큰 스트레스죠. 똥이 무서워서 피한 게 아니라 더러워서 피했다는 마지막 한마디는 진짜 사이다네요. 이런 정리 능력은 진짜 쉽지 않고 이런 말을 시모에게 직접 하는 것도 큰 용기가 필요한 일인데 정말 멋지셨어요. 지금처럼 남편분과 단단한 팀으로 서로 아껴주고 지지해주신다면 앞으로 어떤 일도 잘 이겨내실 거예요. 세상의 모든 사이다 며느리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